안녕하세요. 셀리턴 앰버서더 이 기로 활동하고 있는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셀리턴 앰버서더 발대식 참가 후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셀리턴 앰버서더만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어요. 앰버서더 프로젝트 안내부터 아름다운 공장투어와 제품 시연회까지 알찼습니다. 그럼 발대식 즐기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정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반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저기 안쪽에 들어가시면은 의자 자리 이름 써 있거든요.
아.
셀리턴을 소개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거고, 그리고 제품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저희 전 제품을 실제로 체험하실 수 있는 제품 시연, 그리고 공장 라인 투어 순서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행사는 약 두 시간 정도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끝까지 함께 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본 행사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셀리턴을 대표하는 영상을 다 같이 한번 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셀리턴 마스크의 효과를 보여드리기 위해 필요한 건 라이팅, 씨지,
메이크업?
셀리턴에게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 오직 피부로 말할 뿐. 이것이 글로벌 넘버원을 위한.
글로벌에서는 상당히 우리 브랜드에 대한 가치를 되게 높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저희 이렇게 큰 세 개의 동으로 어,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저희 회사는 인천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장으로 어, 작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회장님, 우리 어떻게 셀리턴이 시작됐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 너무 효과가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예 이걸 그냥 사업해서 비즈니스 해보자 라고 하셔, 하셔서 셀리턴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포인터가 제가 있어야지 제 스토리대로 넘기는데, <laughs> 네. 아, 그러다가 이게 효과가 정말 좋은데 이 좋은 이 발모제를 어떻게 하면 더 침투를 효과적으로 시킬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런 고민 끝에 우연히 근적외선 또 알이디 이런 라이트 테라피를 이용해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탈모가 있어서 적지 않은 돈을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신기한 걸 발견한 거예요. 아, 한 삼 개월 정말 길게 사용하시면 한 육 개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데코로 딱 전락을 합니다. 안 써요. 분명히 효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왜 효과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냐면, 저희 임상을 했어요. 건대 병원하고도 하고 다른 병원하고도 하고 수억 원을 들여서 이제 임상을 했는데, 임상을 해보니까 결과가 하루에 이십 분 모드씩 주에 삼 회 이상 쓴 군에서는, 네, 마지막입니다. 우리 그 셀리턴의 슬로건입니다.
그, 저희들 앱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은 사용 이력이 다 나옵니다. 그럼 사용 이력을 왜 만드느냐라면은, 그, 저희들 제품을 썼는데 효과가 없다. 그럼 진짜 썼냐, 안 썼냐? 네, 기본적인 부분은 제품을 썼는데 효과가 없다라면 제품 잘못 만든 거고. 엑스레이 투각인데 공항에 가면은 저 기종이 같은 겁니다. 그럼 저걸 왜 했냐라면은 우리 고가다 보니까 빈 박스만 왔다고 내용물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 엑스레이 투각이 하면은 저 안에 내용물이 다 이제 촬영 자체가 다 되거든요.